여러분은 밀레의 만종이나 이삭 줍기라는 그림을 잘 아실 겁니다. 그 만종이나 이삭 줍기라는 그 그림은 겉보기에는 굉장히 낭만적이죠. 그리고 아주 아름답습니다. 서정적이고. 그래서 감동이 막 오지요. 그 그림을 보고 있자면, 아, 너무 아름답다. 너무 서정적이다. 저기가 어딘가, 저기 한번 가보고 싶다. 그런 마음이 들지도 모르겠습니다. 정확히 기억은 나진 않지만 바르비종 아닌가 싶기도 하고요. 프랑스의 남불 쪽에 있는 곳 아닌가 싶기도 한데, 그런 아주 낭만적이고 서정적인 그림이기는 하지만, 그러나 이 그림들은 사실 낭만적인 그림이 아니라는 거죠. 낭만적인 그림이 아니라 아주 치열한 삶의 자락을 보여주는 것으로서 실제 우리 삶이 어떤가, 실제 우리 삶이 어떤가. 그래서 그 그림의 겉을 보고 판단하면 안 됩니다. 그 그림의 겉만 보고는 제대로 분별할 수 없는 거예요. 그 그림의 큰 화면에 주목하면 안 됩니다. 그 그림의 큰 화면에 주목하면 안 되고, 이삭 줍기 같은 경우는 그 뒤편에 가장 작게 묘사되어 있는 이삭을 줍고 난 뒤에 그것을 빼앗기는 일반 농민들, 그 군인들이 와서 그 다 빼앗기는 것이 그 뒷면에 아주 작게 나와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것이 진짜 밀레가 보여주려고 하는 메시지였었거든요. 그런데 그거를 모르면 밀레가 원래 의도했던 거를 우리가 다 보지 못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만종도 마찬가지입니다. 만종도 하루를 너무나 고달프게 일을 하고 난 이후에 그들이 위로를 받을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의 교회의 종소리에서 오게 되는 그 위로와 위안, 그거밖에 없는 현실을 그린 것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제대로 분별할 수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어떻게 보면 우리가 분별할 수 있는 거는 아주 삶의 작은 부분일 수 있어요. 내가 삶의 위로를 얻고 내가 삶에서 분별하는 데 도움이 되는 것은 내 삶에 가득한 게 아니라 아주 작게 보여지는 것이 내 삶의 분별에 정말 큰 힘이 될 수 있는 것이다라는 거죠. 예.
그래서 우리 역시 그리스도인으로서 여러분 이 시대를 살아가시는데 너무 빨라요. 너무 빨라서 뭐 첨단 기술도 빠를 뿐만 아니라 요즘 정보들, 그러니까 인포메이션이죠. 이런 인포메이션도 너무너무 많이 이렇게 들어오니까 저게 어떤 것이지 하고 판단을 내리기도 전에 또 다른 정보가 또 들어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실 우리는 다른 사람의 판단을 의존할 때가 되게 많습니다. 그러다 보면 잘못 갈 수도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날 우리가 정말 제대로 분별할 수 있어야 된다라는 것이 다른 어느 때보다도 더 우리의 뼈에 와닿는 그런 시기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분별력을 발휘해서 무엇을 해야 할지 무엇을 하지 말아야 할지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서 더 잘 판단할 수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모세가 하나님께서 부르셔서 40주야를 하나님과 함께 시내산에서 보내다가 이제 백성들에게 내려옵니다. 40주야를 하나님과 같이 보냈습니다. 저도 그 시내산 정상까지 다녀와 봤는데요. 물론 뭐 그 시내산이 진짜 고고학적으로 모세가 올라갔던 그 시내산인지 뭐 누가 알 수 있겠습니까만은 그 정상에 올라가니까 정말 다 돌밖에 없고요. 다 돌이에요. 다 돌이었고, 그리고 너무너무 추워요. 예, 너무너무 추워요. 저희가 다행히 그 올라가면서 땀 빼느라고 좀 덜했지, 한참을 기다렸으면 정상에서 미리 올라가서 그랬으면 아마 우리가 굉장히 좀 힘들었고 추웠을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그곳에서 40주야를 모세가 보냅니다. 하나님과 함께 보내는데, 그런데 그 하나님과 함께 보낸 뒤에 이제 모세가 내려오니까 모세 얼굴에 광채가 납니다. 모세 얼굴에 광채가 납니다. 그래서 백성들이 모세 얼굴의 피부의 광채 때문에 다가갈 수가 없는 거예요. 예, 우리 한번 말씀을 읽어보실까요? 오늘 본문 주보에 있습니다. 여러분 성경책을 펼치셔도 되고요. 예, 29절부터 32절까지, 33절까지 저희가 같이 읽겠습니다. 29절부터 33절까지 보시겠습니다. 시작. 모세가 그 증거의 두 판을 모세의 손에 들고 시내 산에서 내려오니 그 산에서 내려올 때에 모세는 자기가 여호와와 말하였으므로 말미암아 얼굴 피부에 광채가 나나 깨닫지 못하였더라.
아론과 온 이스라엘 자손이 모세를 볼 때에 모세의 얼굴 피부에 광채가 남을 보고 그에게 가까이 하기를 두려워하더니 모세가 그들을 부르매 아론과 회중의 모든 어른이 모세에게로 오고 모세가 그들과 말하니 그 후에야 온 이스라엘 자손이 가까이 오는지라. 모세가 여호와께서 시내산에서 자기에게 이르신 말씀을 다 그들에게 명령하고 모세가 그들에게 말하기를 마치고 수건으로 자기 얼굴을 가렸더라. 네, 여러분 지금 방금 읽으신 것처럼 백성들이 모세 얼굴의 피부의 광채 때문에 다가가지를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모세가 먼저 회중의 어른들과 그리고 아론을 부릅니다. 먼저 백성들이 오기 전에. 그래서 그들과 먼저 이야기하고 나니까 그제서야 백성들이 모세에게 다가올 용기가 생기는 거예요. 그래서 백성들이 다가오고 백성들하고 말을 하기 시작을 합니다. 그런데 정작 문제는 그 다음이었어요. 이번에는 처음에는 광채 때문에 하나님의 그 빛나는 광채가 모세에게 있었기 때문에 다가가지 못하고 두려워하더니 한번 이야기를 하고 난 다음에는 이제는 모세의 얼굴만 보는 거예요. 계속해서 모세의 얼굴만 바라보는 거예요. 모세의 광채만 바라보는 거예요. 그래서 백성들이 이번에는 모세의 얼굴의 피부의 광채만 바라보는 것이 문제다라는 거죠. 그런데 여러분, 그 광채를 바라보는 것이 문제입니까? 광채를 바라보는 것 자체는 그 자체로는 문제는 아닙니다. 예, 누군들 보고 싶지 않겠습니까? 만약 하나님의 영광의 광채가 그의 얼굴에 있다고 하면 보고 싶겠죠, 당연히. 그리고 그 얼굴을 주목하게 되겠죠. 백성들에게는 전혀 문제될 게 없어요. 그런데 모세에게는 문제였습니다. 그래서 수건으로 얼굴을 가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모세에게는 지금 뭐가 문제냐? 보고 안 보고의 차원의 문제가 아닙니다. 분별이에요. 분별. 여러분, 우리가 보이는 거에 마음 뺏기면 절대 안 됩니다. 보이는 거에 마음 뺏기면 절대 안 돼요. 예. 보이는 거에 따라서 판단하시면 안 됩니다. 얼굴에 안색 보고 판단하시면 안 돼요.
예. 그리고 기분에 따라서 판단하셔도 안 돼요. 예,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특히 모세가 지금 그거를 말하고 있는 거예요. 왜 내 얼굴 보냐? 왜 내 얼굴의 피부를 보냐? 이게 뭐가 중요하다고? 내 얼굴이 뭐가 중요하냐 도대체? 내가 뭐가 중요하냐? 모세가 너희를 인도했냐? 모세가 이끌었냐? 왜 모세의 얼굴을, 내 얼굴을 왜 보냐 도대체? 여러분, 얼굴만 보고 결혼하는 분도 계십니까? 다들 아니라고 그러시는 것 같아요. <laughs> 예. 그 사람의 얼굴만 보고 어떻게 결혼을 합니까? 그 사람의 얼굴 표정만 보고 미리 판단할 때 우리 얼마나 잘못 선입견을 갖게 되거나 잘못된 마음을 가질 때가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절대 우리는 그런 것 가지고 분별하는 게 아니다. 예. 하나님께서는 오늘 우리에게 그 말씀을 해주시는 거예요. 예. 정말 우리가 마음을 빼앗기고 겉에 보여지는 것들에 의해서 그렇게 된다면 하나님께서는 가리실 거예요. 모세가 수건으로 가리듯이 우리가 거기에 마음 뺏기지 못하도록 가리실 겁니다. 예. 가려야 오히려 더 다행일 때도 있습니다. 가려져야 오히려 더 다행일 때도 있어요. 여러분, 이 프랑크푸르트가 처음에 오시면 얼마나 예쁘고 아름답습니까? 그런데 조금 지나보세요. 익숙해져서 이게 뭐 아름다운 건지, 뭐 프랑크푸르트는 제일 안 예뻐 이러시잖아요. 요새는 뮌헨이 더 이쁘고 뭐 프랑크푸르트는 뭐 외적인 게 얼마나 갑니까? 외적인 게 도대체 며칠을 가요? 왜 그거에 마음을 빼앗깁니까? 왜 그것 때문에 힘들어하고, 왜 그것 때문에 주눅들고, 그것 때문에 모든 판단을 다 하고. 모세가 얘기하는 거예요. 절대 내 얼굴 보지 마라. 너희들을 인도하는 거는 내 얼굴이 아니다. 내 얼굴 가지고 너희들을 인도하고 지금까지 그렇게 모세는 이야기하면서 지금 분별에 대해서 말해주고 있는 겁니다. 차라리 내가 내 얼굴 가리지. 네, 그래서 모세는 자기 얼굴을 수건으로 가리는 결정을 합니다. 이거 제가 봤을 때는 여러분, 우리가 그냥 말씀의 한 구절로 끝나는 부분이지만 참 힘든 결정이었을 것 같아요. 자기 얼굴을 수건으로 가리고 다닌다고 생각해 보세요. 네, 백성들하고 같이 있을 때 항상 수건으로 가리고 있다가 말할 때만 이렇게 벗는다는 생각을 한번 해보십시오. 쉬운 결정은 아니었을 겁니다. 예.
그런데 자기 얼굴을 수건으로 가리는 결정을 한다. 왜 수건으로 가리는 결정을 했을까? 물론 아까 말씀드린 분별력 때문에 그렇기도 하지만 지금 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중요한 게 있기 때문이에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중요한 게 있기 때문에 지금 정말 한가하게 모세 얼굴 보면서 피 있을 때가 아니라는 얘기예요. 예. 여러분 지금 여러분 마음을 빼앗기게 하는 거 있습니까? 잘 분별하십시오. 예. 내가 어디에 주목을 해야 되는가? 왜냐하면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은 앞으로 지금 모세가 시내산 올라갔다가 내려왔잖아요. 이제 내려와서 이제 앞으로 뭘 해야 되냐면은요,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대로 그 말씀을 따라서 성막을 지어야 돼요. 성막을 지어야 될 뿐만 아니라 지성소와 성소를 어떤 모양으로 구분하고 어떤 재료를 쓸지를 알아야 된단 말이에요. 그거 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해야 될 일들이에요. 그리고 그 안에 법궤와 그리고 그 모든 제사를 드릴 때의 기구들을 어떤 식으로 만들지에 대해서 다 알아야 돼요. 아주 중요한 순간에 지금 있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근데 모세가 지금 그거를 가르쳐 주려고 하나님께 받은 그 말씀을 전하려고 지금 있는 순간에 백성들이 얼굴만 보고 있는 거예요. 뭘 봐야 됩니까? 입을, 말씀을 봐야 되는 거예요. 말씀을 봐야 되는데 광채만 보고 싶어 하는 거예요. 영광스러운 것만 보고 싶어 하는 거예요. 모세의 성공담만 보고 싶어 하는 거예요. 모세의 간증만 듣고 싶어 하는 거예요. 진짜 이제 삶을 위해서 어떻게 살아가고 그 이제 40년 동안 그들의 광야에서 인도해 주실 하나님과의 그 관계의 그 임재의 처소를 어떻게 준비해야 될지는 마음이 빼앗겨서 이거에 대해서는 지금 얘기를 안 듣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모세가 큰일 난 거죠. 아, 이거 큰일 났다 지금. 이거 얼굴에 마음 뺏겨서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시는 거를 귀 기울이지 않으면 이게 모세 책임 아니에요. 예. 그러니까 모세가 자기의 얼굴을 가리는 결정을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지금까지 그렇게 성막을 지어본 적도 없고 또 그런 법궤라든지 성전의 제사의 기물, 성막의 제사의 기물들을 만들어 본 적이 없어요. 그러니까 말씀을 들어야 돼요. 여러분 레위기 말씀과 출애굽기 말씀 성막 부분을 읽어보십시오. 아주 헷갈려요. 예. 똑같은 말씀이 몇 규빗 몇 규빗, 뭐 장과 폭은 어떻게, 고는 어떻게, 그거를 하나님으로부터 말씀을 주셨는 모세도 헷갈릴 텐데 이거에 주목하지 않고 영광스러움만 보고 있으면 제대로 이 앞으로의 40년을 어떻게 보내겠습니까?
뭐 그때만 그랬던 거는 아니고요. 그때만 그랬던 건 아니고 신약에도 보시면은 한 번은 예수님께서 변화산에 오르셨을 때에 영광스러운 모습으로 변화가 되셨습니다. 그러니까 그 영광스러운 모습으로 변화되신 주님을 보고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이 아, 여기에 초막을 짓고 여기에 있었으면 너무 좋겠습니다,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 말씀이 뭐라고 나와 있냐면 자기들이 무슨 말을 하는지 몰랐다, 그렇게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영광스러운 모습을 보니까 거기에 도취가 돼서 진짜 해야 될 일을 잊어버리는 거예요. 진짜 뭘 해야 될지에 대해서, 이제 살아가야 될 이 삶 속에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거에 대해서 생각지 못하는 거예요, 미처. 여러분도 그러신 경험 있잖아요. 휴가 가서 너무 좋으면 가기 싫다, 가기 싫다. 예. 휴가는 사실 일 더 잘하기 위해서 가는 거잖아요. 근데 가기 싫다 이런 마음이 드는 때도 있는 것처럼 예수님의 그런 모습을 보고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이 여기 그냥 있으면 좋겠다는 거예요. 아니 그러면 십자가의 증인은 누가 됩니까? 변화산에서 초막 짓고 거기 머무르자고 제자들이 다 그러면 십자가의 증인은 누가 되냐고요. 예. 그래서 하나님께서 가려버리세요. 그냥 가려버리신다고요. 말씀 잠깐 보실까요? 여러분 참고 말씀 보시면 누가복음 9장 34절 35절 중간쯤에 있습니다. 참고 말씀 누가복음 9장 34절 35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이 말 할 즈음에 구름이 와서 그들을 덮는지라. 구름 속으로 들어갈 때에 그들이 무서워하는, 덮어버리시는 거예요. 그냥 모세가 자기 얼굴을 수건으로 가리듯이 덮어버리시는 거예요. 예. 그러면서 35절 계속 읽겠습니다. 구름 속에서 소리가 나서 이르되 이는 나의 아들 곧 택함을 받은 자니 너희는 그의 말을 들어라. 말을 들어라. 만약 이들이 주님의 말씀 안 들었으면 뭘 해야 될지 몰랐을 거예요. 다 가려져 있는 세상에서 우리들이 왜 말씀을 주목하자, 왜 말씀으로 분별하자라고 하냐면, 세상은 여러분 눈에 보이는 건 어떻게 보면은 가려지는 거예요.
이 맞는 것 같은데 아닐 때가 되게 많아요. 그러니까 말씀으로 인도함 받아야 돼요. 기분 따라가지 마십시오. 감 따라가지 마십시오. 말씀 따라가십시오. 말씀을 따라가셔야 됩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에서도 지금 모세가 얼마나 지금 내가 어떻게 해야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얼굴에 피부에 영광스러운 광채 안 보고 하나님이 전해주신 말씀을 따라가게 할까, 그럼 그렇게 생각하면서 결정한 거거든요. 오늘 본문 다시 한번 잠깐 보시겠습니다. 본문 34절 35절 말씀입니다. 34절 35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나 모세가 여호와 앞에 들어가서 함께 말할 때에는 나오기까지 수건을 벗고 있다가 나와서는 그 명령하신 일을 이스라엘 자손에게 전하며, 이것 때문에 지금 문제인 거예요. 말씀을 전해줘야 되는데 말씀에 주목할 수 있게 하기 위한 방법이 도대체 뭐겠냐? 내 얼굴 안 보고 상황 보지 않고 주변에서 일어나는 거에 마음 뺏기지 않고 어떻게 하면 말씀 따라갈 수 있을까? 여러분, 그래야 안 지칩니다. 그래야 쓰러져도 다시 일어나는 거예요. 안 그러면 여러분 세상의 파도에 다 쓸려 내려가실 만한 사건들이 많아요. 여러분, 꼭 마음속에 굳게 다짐하십시오. 말씀 붙잡고 가겠다. 예. 내 사랑하는 아들, 이 아들이 이게 좀 변변찮다? 말씀 당장 꺼내십시오. 그래서 당장 꺼내서 내 아들에 대한 말씀 주십시오. 꿈 보고, 그리고 그 꿈 믿고, 그리고 그 아들을 위해서 끊임없이 기도하고, 그러면서 그 믿음으로 가는 거예요. 학교 성적 보고 판단하지 마시고, 가정에서 모든 사랑하는 아내와 자녀에게도 그렇습니다. 말씀이에요. 말씀 따라가는 겁니다. 말씀입니다. 제자들이 안 그랬으면, 말씀 안 들었으면, 주님 말씀 안 들었으면 변화산 위에서 죽었을 거예요. 안 내려오고. 언제 이런 영광을 다시 또 보겠냐? 이런 영광 또 언제 내려오지 않겠냐? 그리고 백성들은 모세가 수건 안 가렸으면 그 피부를 어떻게 했을 거예요. 예. 우리도 그런 피부 좀 가져보자. 뭐 그러지 않았을까요? 예. 여러분, 아브라함과 함께 가나안으로 간 롯 있잖아요. 그렇죠? 이 이야기, 뭐 배경은 제가 설명 안 드리겠습니다. 다 아시리라고 봅니다. 롯이 있잖아요. 롯은 가나안까지 간 다음에 그 다음 선택할 때 왜 소돔을 택하냐고요. 멸망 직전이었어요.
멸망 직전에 소돔 좋다고 갔단 말이에요. 우리 멸망 직전에 선택하는 잘못과 어리석음을 택하지 말아야 되잖아요. 그렇죠? 이제 곧 침몰될 배에 타는 것만큼 어리석은 사람들이 어디 있습니까? 근데 왜 그랬냐면요, 우리는 뭐 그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롯이 왜 바보처럼 그런 결정을 했을까? 이렇게 할지 모르지만 보기에는 물이 넉넉해서 여호와의 동산 같다고 나오는 거예요. 보기에는 그런 거예요. 왜 우리가 말씀을 따라 가야 되냐? 보는 것이 우리를 속일 때가 되게 많아요. 그 아브라함은 왜? 아브라함은 바보입니까? 보기에 물이 넉넉하고 좋은데 아브라함이 물 때문에, 우물 때문에 얼마나 많이 싸웠는데, 아브라함과 롯의 종들이 서로 싸운 이유도 물 때문에 싸운 거예요. 그럼 물 좋은 곳인 소돔으로 가야지. 물이 넉넉한데 왜 아브라함은 바보라서 거기에 안 갔겠습니까? 근데 아브라함은 그 선택의 결정을 롯에게 준 다음에 아브라함 뭐 했냐? 아브라함은 하나님께서 말씀하실 때 그 말씀을 따라 동서남북을 바라보았다. 말씀을 따라 동서남북을 바라보았다. 롯은 물이 넉넉한 소돔을 택했다. 여러분, 말씀이 우리를 인도하시는 걸 한번 체험하시면 손에서 말씀을 떼놓지 못하실 겁니다. 왜? 이게 인도해 주시니까요. 프랑스의 문학가이자 철학가인 모리스 블랑쇼는 언어는 부재로서 말한다라고 했습니다. 언어는 부재로서 말한다. 여기 부는 아닐 부, 존재할 재. 존재하지 않으면서도 언어는 말한다는 거예요. 언어는 존재하지 않으면서도 말한다. 그게 무슨 말이냐면 여러분 다 이해하듯이 언어는 말하지 않으면서도 말해진다는 거예요. 언어는 말하지 않으면서도 말해진다. 그러니까 말하지 않으면서도 말해지니까 우리가 시작하고 끝낼 수 있는 게 언어가 아닌 거예요. 그러면 지금 이 모리스 블랑쇼가 말하는 언어는 우리의 언어가 아니에요. 그가 말하고 있는 언어는 우리의 언어가 아닌 다른 언어를 말하고 있어요. 그럼 그 언어가 뭐냐 도대체? 우리가 시작할 수도 없고 우리가 끝맺을 수도 없고 그리고 말이란 게 없는데도 말해지는 그 언어는 도대체 뭐냐? 시편, 우리 참고 말씀 보시면 참고 말씀에 시편 19편 3절 4절이 있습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실까요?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언어도 없고 말씀도 없으며 들리는 소리도 없으나 그의 소리가 온 땅에 통하고 그의 말씀이 세상 끝까지 이르도다. 이 언어인 거예요. 그리스도 예수신 거예요.
그리스도 예수의 언어다. 지금 로고스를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시작하고 우리가 끝내는 게 아니라 언어가, 로고스가 그냥 우리에게 시작하게 하시고 우리에게 멈추게 하시고 우리에게 이끌어갈 길을 안내하신다. 그게 뭡니까? 인도해 주시는 거예요. 말씀이 인도해 주시는 거예요. 이걸 우리가 체험할 수 있어요. 왜? 그리스도 예수는 인격이세요. 우리는 인격적으로 대화하고 체험하고 관계 맺고 경험합니다. 사랑합니다. 우정을 쌓습니다. 깊어집니다. 그러니까 말씀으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는 거예요. 하나님을 체험하는 거예요. 하나님 나라를 알게 되는 거예요. 그걸 바라보라는 거예요. 그걸 주목하라는 겁니다. 모세는 얼굴 보지 말고. 그래야 분별할 수 있다. 그래야 지치지 않는다. 이 40년의 긴 여정, 얼굴 보고 갔다가는 낭패다. 여러분, 우리 신앙생활, 직장생활, 가정생활, 가정에게 주신 말씀 보고 인도함 받으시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자녀와 아내와 남편과 직장의 모든 사람들에게도 잘 분별할 수 있는 것 어디 안에 있습니까? 말씀 안에 있습니다. 꼭 이 말씀으로 세상을 분별하시면서 나아가시는 사랑하는 우리 영락의 귀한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